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급 시기와 모두 줄지 선별 지급할지 현재까지 나온 소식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코로나19 확산세가 되게 심각합니다. 소위 말하는 3차 유행이 현실화됐는데요. 어제 기준으로 확진자가 3월 이후에 8개월 만에 500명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리두기 단계도 격상됐고 경제 타격도 당연히 예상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치권에서는 3차 재난지원금 논의에 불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국민의힘이 이야기를 꺼냈고 더불어민주당 역시 호응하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지급 방법이나 대상 이런 거에 대해서는 서로의 입장차가 큰 것 같습니다. 1차 재난지원금 여러분들 알다시피 전 국민이 지급이 되었고요. 2차 재난지원금은 피해 입은 분들을 대상으로 선별 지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차 지급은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리얼미터라는 데서 선호 지급 방식을 한번 조사를 했습니다. 3차 재난지원금 선호 지급 방식을 해봤더니 전국민 지급이 57.1%고 선별 지급이 35.8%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국민 지급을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3차 재난지원금 찬반 투표를 했더니 56.3%가 찬성을 했고 반대가 39.7%였습니다. 그래서 찬성하는 쪽이 좀 많이 있고요. 매우 찬성도 22.4%나 됩니다. 그럼 1, 2차 재난지원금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1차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이 받았고요. 2차 재난지원금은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 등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적을 한번 보시고 방식은 현금 지원해갖고 4인 가구 기준 100만 원을 받았고 1차 재난지원금이요. 2차 재난지원금은 매출이나 소득 감소에 따른 차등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1인당 최대 200만 원까지 받았습니다. 1차 재난지원금은 예산이 14조 3천억이었고요. 2차 재난지원금은 7조 8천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재원을 2차 추경 12조 2천억 플러스 지자체 예산 2조 1천억, 그 다음에 2차 재난지원금은 4차 추경으로 전액 조달했습니다. 주요 쟁점을 한번 보시면 보편적으로 지급한다는 거는 다 지급을 한다는 거고요. 지원 선별적 지원은 선별 지원하는 건데 대부분 보면 보편적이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효과성도 경기 활성화고 지원 선별적 지원 도산 방지고요. 효율성은 비효율성을 줄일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11월 시사주간을 한번 보면 여기에 그 선별 지원한 2차 재난지원금이 효과가 미비하다고 결론이 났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2차 재난지원금 효과가 미비했던 통계 결과가 나왔고요. 지난 1차 재난지원금은 전국민회가 지입되면서 지출을 늘린 효과를 기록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25일 연합뉴스를 보면 이재명 지사는 3차 재난지원금을 연초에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왕에 지급할 거면 속도가 중요하다고 했고요. 1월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게 적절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역화폐를 통한 보편 지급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11월 27일 KBS 뉴스 3차 재난지원금 어떻게 설전 전 국민의 뉴딜 깎아 선별지급. 여기에는 전재수 더불어민주당 의원하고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이 나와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전재수 의원 같은 경우는 근본적으로 전국민 지급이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급 시기 관련해서는 가장 많이 돈이 필요한 게 설 명절이니까 설 명절 전에는 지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인 논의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존 예산안을 조정하자고, 그러니까 그 각 당 재원 마련에 대해서도 말이 틀린데요. 국민의힘은 기존 예산을 조정하자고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556조 예산에서 일부분 3, 4조 원 재편해서 빨리 풀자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해서 예산 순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내년 예산 558조 8천억을 기본으로 해서 순증시키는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에는 11월 26일 중앙일보인데요. 지금 재난지원금 하고 있는데 홍남기 지금 기재부 총리가 아직까지 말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 부총리가 침묵을 이어가는 사이에 국회에서는 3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기정사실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야당인 국민의힘 모두 지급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재원을 마련하고 어떤 방식으로 주냐를 놓고 줄다리기도 시작됐는데 앞에서 본 것처럼 여당은 본예산 증액을, 야당은 한국판 뉴딜 예산 삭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급 방식에 대해서는 피해 계층을 타깃으로 한 선별 지급으로 의견이 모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전국민 보편 지급을 주장하긴 했지만 민주당 이낙연 대표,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모두 선별 지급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재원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요. 왜냐하면 그 기재부가 올해 제출한 걸 보시면 올해 43.3%로 40%를 처음 돌파한 국내 총생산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내년에 46.7%를 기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2년이면 국가 채무 총액도 1070조 3천억을 기록하며 처음 1000조 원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국가 채무 비율도 50%로 올라섭니다. 그래서 3차 재난지원금 편성으로 국가 채무 시계는 이보다 더 빨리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재부가 내년도 예산을 처음 짰을 때보다 국가 부채가 더 빨리 많이 늘어날 상황이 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자 조선 비지에 나왔는데 유승민 의원이 3차 재난지원금을 하위 50% 가구에 50만원에서 150만원을 지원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소득 하위 20% 가구는 150만원, 소득 하위 20에서 40% 가구는 100만원, 소득 하위 40에서 50% 가구는 50만원을 지급하시는 겁니다. 지급하는 겁니다. 국민의힘 주장은 3조 6천억 원의 두 배인 7조 원 이렇게 하려면 7조 원이 필요하고요. 그다음 한국형 뉴딜 등 전시성 예산 삭감해서 재원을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 정의당도 한번 내놨는데요. 정의당은 21조 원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전 국민에게 30만 원씩 지원하고 567만 명의 자영업자에게 100만 원을 추가 지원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렇게 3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결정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급한다와 최대한 빨리 한다는 것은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향후 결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제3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저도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힘든 상황인데요. 건강하고 미소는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